안녕하세요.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매일매일 국내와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하고 있습니다. 모든 분석과 조합픽은 브이아이피 가족방에서 진행됩니다. 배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.
삼월 삼일 국내농구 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삼성생명 대 하나원큐 경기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삼성생명은 신한 원정에서 패하며 이 위 가능성이 사라졌다. 삼 위를 확보하긴 했지만 말 그대로 삼 위일 뿐이다. 때문에 홈 경기라 해도 순위가 확정된 상황에서 의미 없는 경기에 힘을 다할 필요가 없다. 시즌 내내 부상 이슈가 있었던 배혜윤을 비롯해 주축 선수들이 쉬거나 짧게 뛸 가능성이 농후하다. 이어서 하나원큐는 주중썸전에서 삼 쿼터까지 앞서던 경기를 매조지하지 못하고 패했다. 역전을 당한 마지막 공격 포지션에서 루키인 고서연이 결정적인 삼 점포를 터뜨리며 경기를 연장으로 끌고 갔지만 김지영과 신지현 등이 파울아웃 당한 여파를 극복하지 못했다. 그래도 오 라운드 이후 분명 달라진 경기력으로 타 팀들을 상대 중이다. 양인영의 골밑 존재감도 대단하고 김혜진은 살림꾼 역할을 확실하게 하고 있다. 하나원큐의 승리를 추천합니다. 최근 페이스만 놓고 보면 풀 전력의 삼성 상대로도 한화가 충분히 승리를 노릴 만한데 삼성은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무리할 이유가 없다. 이명관을 비롯한 벤치 선수들 위주로 경기에 나설 텐데 신지현, 정혜림 등 한화 주전 선수들이 상대를 압도할 수 있다. 한화의 다득점이 예상되기에 오버를 추천합니다.